이거 칼이 걸어가는 게 약간
아니 왜 이렇게 그거 뭔지 알지? 김종국 씨가 약간 근육 때문에 양팔 벌리고 뛰잖아.
어, 맞아, 맞아.
그런 느낌인데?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뭐죠?
뭐가 말이죠?
뭐죠? Defiance 에피소드8 8 액트2.
무엇이 나왔냐 말이죠? Defiance.
오케이?
Defiance.
오류 나셨나요 혹시?
에피소드 8.
자, 마스터스 마드리드 결승에서 요원 공개?
오! 와!
뭐야?
뭐야?
그러면은 새로운 요원이 나온다는 건가?
이거 결승 때 한다는 거죠.
그럼 24일날 또 기대를 해야겠구만.
그리고 그 다음 프리모디움 스킨.
Hi.
아, 박수!
왜요?
진짜를 봤거든요. 일단은 그 마무리 모션이 너무 이뻐.
마무리 모션만 예쁘거든요.
그 다음 Think Better Best.
Thank you, better better.
이번에 바다 컨셉인가요?
바다랑 멋지대요.
그리고 프리미어가 돌아온다고 합니다. 먼저 대패부터 봅시다. 아, 이거 진짜 근데 5tier의 프린지 보면 진짜 바닷속 안에 이런 거 있을 것 같지 않아요?
<laughs> 난 약간 그거 같은데 열대에 약간 있는 풀 느낌 뭔지 알지?
근데 왜 그니까. 왜 징그럽지? 그다음.
야, 나 이거 왜 이렇게 마음에 드냐? 브릿지, 곤란한 브릿지.
잠깐만, 그 와중에 이거 총기 장식이야?
눈알 튀어나오겠어. 이게 총기 장식이라고? 이거 오타난 것 같은데요? 야, 이거 너무 무서운데 29 티어 봐봐. 너무 무서워, 애들이.
죽여서 이렇게 만든 거 같잖아.
오, 사이코 같. 어? 바이퍼 사복 입었다. 완전 이쁜데?
그리고 맨 마지막.
눈난데 눈나?
자, 그러면 우리 <laughs> 드디어 신 스킨으로 가보겠습니다.
신스킨. 어?
색깔이랑 막.
근데 마무리 모션이 근데 비치긴 했다. 가이아의 복수인가 그거?
오?
그런 느낌의 소리가 나. 좀 묵직하고 뼈다귀가 부딪히는 소리 같아.
이거 칼이 걸어가는 게 약간.
아니 왜 이렇게 그거 뭔지 알지? 김종국 씨가 약간 근육 때문에 양팔 벌리고 뛰잖아.
어, 맞아, 맞아.
그런 느낌인데?
그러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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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런 느낌인데?
우와. 이제 마법진 안에서만 이렇게 맵이 바뀌는구나. 이거는 근데 진짜 대박이긴 하다. 하지만 말이죠. 디자인이 제 취향이 아니에요.
와, 아니 근데 이쁘긴 해요, 솔직히. 그러니까 매력이 있어요, 이 친구가. 신속으로 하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응?
아, 저희 이제 게임 들어가야죠.
스킨 구매하신다는 소문이.
아, 잠깐만요. 거의 다 됐습니다.
아, 구매하네 이 자식. 옆집 후구래요.
아니요, 누가요?
저기요. 아니 계속 기다리라고 했을 때 뭔가 알았어.
아, 누가 그런 거를.
뺏었어, 뺏었어.
아, 왜 이래?
레디어나이트 포인트 많으세요?
아니, 뺏어 쓰려면 기다리라고! 낙엽 있어요?
게임을 찾았습니다.
어?
잘가.
뭐야, 잡았다. 아, 나이스. 아이고야.
기절봇 출동. 기절봇 해상확보. 고마워 친구. 요동봇 준비.
아, 괜찮다.
폭파봇 지옥.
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예, 예.
가서 찾아 친구.
좋아, 뭐야? 와, 레드.
빨빨빨빨빨빨. 어디야, 어디야?
위에, 위에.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어? <laughs> 뭐해? 뭐해?
<laughs>
아, 개 못해.
아, 칼빵 하려고 저거 하려고.
저희 방에 순수한 감탄사 나왔습니다.
우와.
<laughs>
아, 떨어지겠네 곧.
아, 재밌다.
야, 이거 봐봐.
이게 이거지.
어떤가?
이거 봐봐.
뭐야 이거.
우와, 우와. 이렇게 되네?
대박이지, 대박이지.
에?
아, 뭐야, 씨.
아, 지요?
대박이지. 대박이지.
어, 대박이다. 저렇게 되네?
연막 투하. 좀 정찰 중.
어, 설치가 아파요.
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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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나이스. 야, 그거, 씨, 팬텀 좋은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좋아, 이거. 리얼 개좋아.
레이나 뒤치긴 듯.
까비 칼빵 당했어.
여기입니다.
아닌 듯, 아닌 듯.
아닌 듯.
어림도 없지.
야, 저 신스킨 먹어! 신스킨 먹어! 신스킨 먹으러 가!
내 소중한 저지.
아, 나 내가 칼 들고 있는 모습 보고 싶다. 어때?
네?
부쉈어요.
불임이야.
진짜 칼 하나 들고 있다니까요.
응, 불임이야, 불임.
그냥 칼 하나 든 부림. 그냥 과도 하나 든 부림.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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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어, 레알 칼이 하나야.
어, 진짜로?
응.
대박이네.
오게티 아님?
램프 잘랐고.
왜 저래?
아, 심하게.
배울 줄 알았어, 내가.
저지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이거 봐!
수류탄!
온다, 온다. 또 개꿍키 먹으려고.
스파이크 설치.
저지 쓸 줄 아시는 거 맞죠?
아!
저지 쓸 줄 아시는 거 맞죠?
조용히 해!
승리.
선생님, 잠깐만요.